이, 일.
쓰리, 투, 원.
신의의 도약 충전. 구원의 기도.
당신에게, 당신에게.
또 죽었니 누가? 가로지는 건 항상 그거 하던데.
Orb.
아니지?
발톱.
Orb.
그래, 잘했어.
소실. 들면 강타 일 회.
쓰리, 투, 원.
신의의 도약 충전.
Orb. Orb.
당신에게,
보광.
Five, four, three, two, one.
소실. 발톱. 들면 강타 이 회.
당신에게,
일, 이.
Orb.
신의의 도약 충전.
쓰리, 투, 원. 빨리 와.
당신에게.
오는 거 있다, 우리 쪽으로. 우리 쪽으로 온다. 조심해.
들면 강타 삼 회.
계속 온다.
일, 이, 삼. 순간 치유. 소실.
Orb.
설마.
단계 전환.
Five, four, three, two, one.
공허 방출.
긴장하시고요. 걸어와요. 관문 자리 네모에 있어요. 타세요.
신의의 도약 충전.
단계 전환. 당신에게,
바닥 조심해, 들어갈 때.
Orb.
바로 차단 보시고요.
소실.
차단.
자생 신경 써야 됩니다.
Orb.
차단. 삼, 이, 일. 어, 좀 빨리 나온다 이거. 조심. 차단하고.
보광.
Orb.
탐험 전발이 일단은 해봐 괜찮아. 어, 하, 하.
Orb.
자, 유도 준비. 삼, 이, 일. 유도.
구원의 기도.
단계 전환.
Five.
당신에게.
이거 살짝 돌아가야 되거든? 살짝. 왼쪽으로.
공허의 경류.
Orb.
신의의 도약 충전.
근데 기억이 안 나는데, 어, 기억이 안 나서 잠시만. 뭐였더라? 어, 대기? 시너지 돌려. 토템이랑 검탈, 검탈.
Orb. Orb.
단계 전환.
신의의 도약 충전.
자기 체력 바로 봐야 돼.
순간 치유.
바닥이랑. 물약 빨리 눌러. 물약.
Orb.
소실.
Orb. Five, four, three, two, Orb.
구원의 기도.
One.
신의의 도약 충전.
어우, 딜 좋다. 원딜 별, 근딜 X입니다. X는 좀 더 벌려도 좋아요. 대방벽 넣어줬나? 와류, 와, 어, 그 뭐, 와류란다. 음. 미풍 썼니? 오케이. 세포 주세요. 삼, 사, 반대서 오는 것도 생각?
보광.
어우, 노. 법사 전발.
Orb.
겹치지 않는 게 중요해. 야, 두 개 방향 조심. 으아. 자기 시너지 돌려. 별 삼, 이, 일. 겹치지 않게 집중해줘. 토템 준비, 준비하고. 이거 경로에 있지 마. 움직인다, 얘네들이. 얘네들이 움직이면 너네가 피해야 된다.
당신에게.
원딜 별, 근딜 동글입니다. 근딜 동글징이야.
Orb.
신의의 도약 충전.
오케이. 좀만 좁혀도 괜찮거든? 플랜수 대상 힐. 잘 건너라 진짜 얘들아. 천천히. 삼, 사 건너고 중앙에서 대기. 중앙 대기 살짝 한번 건너고 조준 준비.
Orb.
머리 맞춰야 돼? 머리 맞춰야 돼? 야야야 네임드 네임드 되나? 일단 해봐. 좀 맞추기 힘들 것 같은데 해봐 제발. 목숨 걸고 끝까지 가.
공허 방출.
오케이. 다시 준비. 삼, 이, 일.
Orb.
신의의 도약 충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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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됐어요. 원딜 해골. 원딜 해골 근딜 역삼이야. 근딜 역삼쟁은 여기 어, 어 여기 있다. 왼쪽에. 진짜 잘 가야 돼. 대상자 갱생이 있는 거 다, 다 올려, 다 올려, 다 올려. 다, 빨리 가. 저, 버터야. 이 새끼가. 버터 뭐, 뭐라도 올려 해.
Orb.
선버터 있는 것 같은데?
신의의 도약 충전.
바지도 줘야지. 삼, 사. 중앙센터 대기. 맞출 준비. 진짜 눈 크게 뜨고 무조건 겹치지 않는 게 중요해. 잘 가. 다음 거만 잘하면 된다 진짜.
호광.
집중해라.
Orb.
삼, 이, 일. 무상 대 그거 올려. 대상자 멀어 다 올리고 겹치지 마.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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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마무리 행. 아, 불안 불안.
Orb.
야, 버터. 너 너무 위험하잖아. 음.
또 하나의 왕이 쓰러졌군요. 다행히도 전 누가 충성스럽고 말 잘 듣는 신하인지 구별.
어?